속보죠? 이번 이민국에서 유학생들을 대상으로 중대한 발표를 했습니다. 학생 비자로 미국에 체류한 학생들은 학교 수업을 온라인으로 할 시에 학생 비자를 발급하지 않겠다는 방침을 발표하였죠. 그러면 그게 도대체 무슨 뜻인지, 학생 비자는 어떻게 되는 것인지 우리 이번 비디오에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뉴욕 근교 사립고등학교에서 선생으로 일하는 김정연 쌤입니다. 저 또한 고등학교 때 유학생으로 와서 대학교에 들어가기 위한 입시 정보가 많이 부족해서 정말 당황했던 기억이 나네요. 지금 미국 대입을 준비하는 유학생들, 그리고 미국에서 대학교를 가고 싶은 많은 학생들이 다 같은 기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다행히 콜롬비아 대학 그리고 콜롬비아 교육대학원을 졸업하고 지금은 미국 사립고등학교에서 교사로 일하면서 또한 입시생을 키우는 엄마로서 많은 정보를 알게, 알게 되었고 또한 많이 배워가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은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 가지 변화가 매달 일어나는 이 기간인데요. 현지에서 바로 입시 정보를 드리고자 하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이번에 미국 이민국에서 유학생들을 대상으로 중대한 발표를 했습니다. 학생 비자로 미국에서 체류하는 유학생들은 F나 M 비자를 갖고 있는 그런 학생들을 말하겠죠. 거의 대부분 유학생들이 F나 M 비자를 갖고 미국에 와서 합법적으로 학교를 다닐 텐데요. 온라인으로 모든 수업을 할 경우에는 학생 비자를 발급하지 않겠다는 그런 방침을 내세워서 지금 큰 이슈가 되고 있죠. 하버드 같은 경우에는 사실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모든 수업을 온라인으로 하겠다. 그리고 발표를 끝낸 상황이고요. 그리고 많은 학교들이 거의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는 유학생들이 미국 대학을 다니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정말 왜 지금 이 시점에서 이민국에서 그런 발표를 했는지 많은 사람들이 의아해하고 있는데요. 아마도 대학교에서 캠퍼스를 열도록 하는, 강제로 열게 하는 그런 방침이 아닐까? 아니면 더 많은 미국 시민자들을 학생으로 받기 위한 그런 방침이 아닐까? 그렇게 예측을 하기도 하고요. 여하튼 많은 미국 대학에서는 좋게 보지 않는 상황입니다. 하버드 총장 레이 맥카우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 정부가 학생들과 교수의 건강을 생각하지 않고 학교를 열게 강요하는 행동이라고 말한 바 있고요. 또한 콜롬비아 대학 총장 또한 강경하게 대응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워싱턴 University 학생들은 유학생을 돕기 위해서 학교 내에서 유학생들을 위한 수업을 만들기 위해 청원서를 만들어 서명을 받기 시작했는데요. 말이 사실, 어, 수업이지 이거는 진짜 유학생들을 위해서 만든 수업이라고 할 수 있는 그냥 딱 하루 모이는, 그래서 비자를 발급해 줄 수 있도록 하게 해주는 그런 수업이고요. 그 하루 모이는 그 수업도 하루를 안 간다고 해서 감점이 없다고 하네요. 이게 벌써 준비를 하면서 캠퍼스에 와 있는 그런 학생 비자를 가진 학생들은 모국에 돌아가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모국에 돌아가지 않으면 다른 학교, 그러니까 캠퍼스를 여는 학교로 가라, 이런 말이 되겠는데요. 지금 사실상 트랜스퍼가 가능하지 않은 시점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좋은 학교 같은 경우에는 벌써 입학 허가 그리고 학생을 받는 거는 뭐 겨울, 봄이면 다 끝나는 그런 시점에서 지금 이 여름에 당장 어느 학교로 신청할 것이면 어디로 가겠습니까? 하지만 지금 많은 대학교들이 강경하게 반대 의견을 내비치고 있으면서, 그리고 또한 코비드 나인틴 바이러스가 많이 퍼지고 있, 있고 매일매일 변화가 있는 이 상황에서 사실 이 정책이 어떻게 될지는 조금 더 두고 봐야 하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미국은 매일매일 지금 현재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에 우리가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학교들이 유학생들을 위해서 꼭 학교 문을 이제 다시 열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이민국에서 다른 발표를 할지는 우리 좀 더 지켜봐야 하겠죠? 저는 현지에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지켜보면서 소식을 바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속보나 좋은 정보들 바로바로 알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구독하셔서 빠르게 변화하는 유학과 입시 정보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